네, 삼 년생 체리 사온 거 작대기 하나 꽂아놨는데 어휴 엄청 잘 자라죠. 농장에 있는 분들이 참 잘 만들어요. 이 뿌리 좀 보십시오. 어휴 튼실하다. 근데 이거는 물을 어떻게 줬을까요? 이거는 뭐 체리에 물 주고 이런 거는 각 작물마다 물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는 별개 문제예요. 그거는 별개 문제고, 이것도 통에다가 담아서 하는 거고, 어, 노지에서 키우는 거랑은 다르죠. 근데 이거는 지금 물을 흥건하게 줬잖아요. 제가 좀 아까 준 거예요. 낮에 줘도 상관없어요. 상황 봐서 어 이거 물을 빨리 줘야 되겠는데 그러면 낮에 줘도 상관없습니다. 보통은 이제 광합성 할 때 물이 필요한 거지 뭐 밤에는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뭐 맞는 말이긴 해요. 물이라는 거는 광합성 할 때 필요한 거지, 그게 맞는 말이에요, 그거는. 그런데 음, 낮에 그 아침에, 그래서 아침에 물을 주라 그러죠. 해 뜨기 전에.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. 좀 그게 더 적합하다는 거는. 그런데 굳이 그거를 그거에 맞춘다 그래가지고서 때를 놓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물이 많아도 문제, 적어도 문제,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물 양에 관해서는 시기는 그렇게 하면 되는데, 혹시 한낮인데 어, 너무 많이 말랐다, 그럼 물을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. 보니까 이거 안 되겠더라고요. 물 줘야지. 어, 이거는 지금 밑에 구멍을 뚫어놨어요. 스티로폼. 이거는 밑에 구멍을 뚫어놨기 때문에 물을 많이 줘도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지금 뿌리가 다 자랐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밑에 이 받침이 있단 말이에요. 뚜껑을 갖다 받침으로 쓰거든요. 근데 이 밑에 구멍을 좀 크게 뚫어놨어요. 여러 군데를. 그러면 이 뿌리가 자라서 그 구멍 밑으로 내려오고 이 밑에 물이 있으면 그러면 그 물을 빨아먹고 어, 뿌리가 엄청나게 또 번성을 합니다. 이 흙 양보다 훨씬 더 잘 자라요. 물을 잘 먹으니까. 그래서 이 밑에 물이 흘러서 고일 정도로 줘도 상관이 없고, 제일 좋은 건 여기 딱 고여있는 정도가 좋죠. 밖으로 흘러나오면 또 양분 흘러나오고, 어, 지저분해지고, 여기 다 흙에 있는 양분은 다 빠져나오고 이렇게 되니까요. 음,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위에만 적시고 그럴 필요도 없고 흠뻑 주시면 돼요. 이런 거는. 그러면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예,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. 다른 거는 이제 금방 말씀드린 문제가 있어서 구멍 없이 키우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옮겨 심어야 되겠죠. 지금 너무 잘 자라가지고 뿌리가 더 이상 갈 데가 없을 정도 됐을 거예요. 이제 쏙 뽑아 가지고 옮겨 심어줘야죠.